안녕하십니까. 포스코리아밴정보통신입니다. 오늘은 토스에서 새로 나온 토스 플레이즈, 토스포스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먼저 아이패드나 태블릿에다 어, 프로그램 설치하시고요. 기본적으로 메뉴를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 메뉴는 간단합니다. 들어가셔서 상품관리, 기존에 추-, 있던 메뉴에서 카테고리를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. 커피 사이드 또는 기타, 저장. 자, 새로운 분류가 만들어지겠죠? 카테고리가. 그리고 상품 넣으시고요. 내가 넣고자 하는 카테고리에다 넣으셔도 되고요. 음, 뭐 커피에다 넣을게요. 상품 추가, 원하는 색상, 이름, 커피, 뭐 숫자 일 넣으셔도 되고요. 그리고 카테고리 선택, 커피, 원하시는 금액 뭐 이천팔백 원 등록하시면 됩니다. 네, 그럼 새로운 메뉴가 나왔죠? 그리고 이미지는 기존의 태블릿에 다운받으셔서 원하는 걸 누르시면 됩니다. 요 바뀌셨죠? 그리고 바로 주문하시면 됩니다. 키오스크 활성화하는 방법은 오프되어 있는 걸 누르시면 옆에와 같이 키오스크가 활성화돼요. 주문, 포장이나 먹고 가기 선택하시고요. 아까 만드신 거 떴죠? 밑으로 사이드 또는 옆에 사이드 선택하시면 됩니다. 주문 한번 해볼게요. 아메리카노 하나 둘, 메뉴 추가, 사이드에서 망고 하나, 하나 둘 셋, 메뉴 추가. 완료가 다 됐으면 결제,
이대로 주문할까요?
카드 삽입해 주시면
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.
카드를 빼주시고요. 영수증 받기 누르시면 원하는 영수증 나옵니다. 감사합니다.